안녕하세요, 구리시민 여러분. 구리시 사회복지회관에서 진행하는 온라인 강의 가곡 배우기 강사 정성수입니다. 모두가 가을에는 코로나가 잠잠해지길 바랬는데 아직도 좋지 못한 상황이 계속돼서 무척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우리 모두는 이 어려운 시기를 잘 극복해내리라 믿습니다. 가을 학기에도 온라인 강의로 구리시민 여러분들을 다시 만나 뵙게 돼서 진심으로 반갑게 생각합니다. 가곡을 배우고 부르시면서 코로나로, 코로나로 받은 스트레스를 기분 좋게 이겨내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지난 강의들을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호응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배울 가곡은 고진숙 작사, 조두남 작곡 그리움입니다. 어, 제가 먼저 불러보고 여러분들과 다시 배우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약 없이 떠나가신 그대를 그리며 먼 산 위에 흰 구름만 말없이 바라본다. 아, 돌아온다. 못 오시나. 오늘도 해는 서산에 걸려 노을만 붉게 타네.
그러면서 이 절도 있습니다. 이 절도 이따가는 다시 같이 배워보겠는데, 에, 이 곡은 사분의 삼 박자니까 강약약해서 첫 박자에서 끌어올리는 거 지난번에 말씀드렸는데 기억나시는지 모르겠네요. 그거 생각하시면서 가시면
기약 없이
기약 없까지가 한 마디니까 그 한 마디 안에
기약 없이 떠나가신
이 느낌으로 부르셔야지 이 노래가 삼분의 삼 박자의 정확한 느낌을 전달할 수 있습니다. 리듬이 가사보다 중요합니다.
기약 없이 떠나가신
여기서 떠나가시는 떠하고 나를 두 번 끌어올리셔야 하는데, 왜냐하면 이게 syncopation, 당김음이라서 음, 당김음일 때는 첫 음정과 두 번째 음정을 같이 끌어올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부르시냐면
떠나가신
여러분들 한번 해보실까요? 시작! 네, 잘 되셨는지 모르겠네요. 처음 하는 거니까 다시 한 번만 반복해 보겠습니다. 제가 먼저 할게요.
기약 없이 떠나가신
한번 해보실래요? 예, 알겠습니다. 시작! 그 다음에요.
그대를 그리며
예, 여기서는 그대를 그리면데 그 발음을 으로 하면은 늘 말씀드리지만 소리가 다치기 때문에 우로 하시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그대를 그리며 이렇게요.
그대를 그리며
그 다음에 묘를 보시면 두 마디, 그러니까 여섯 박자 노래를 부르셔야 하는데, 그 여섯 박자 노래를 부르셔야 하는데 그 안에서 이 노래가 어, 이음칠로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세 박자, 세 박자 나누지 않고 이거는 여섯 박자를 쭉 가셔야 합니다. 그러니까
그리며
끝까지 가셔야죠. 예. 데크레이스, 데크레센도라고 그려져 있지만, 그래서 소리는 작아져야 하지만 느낌은 그럴수록 더 충만하게 되셔야 합니다. 제가 다시 그댈 그리며부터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대를 그리며
여러분들 한번 해보실래요? 시작! 쭉 갑니다. 하나, 둘, 셋. 예, 그 다음에 먼 산 위에 불러볼게요.
먼 산 위에 흰 구름만
예, 먼산 위에서 애가 옥타브 이상 올라가기 때문에 그럴 때 내 소리 포인트를 잡고 소리에 나갈 점을 잡고 그 다음에 조심스럽게 올려주셔야 합니다. 먼 산 위하고 크게 내시면 음정 잡기가 어려우니까 먼
산 위에
하고 조심스럽게 잡히면 그리고 소리를 내미 믿으셔야 합니다. 다시 한번 보실래요?
먼 산 위에 그 다음에 흰 구름만
여기서 보시면 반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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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래가 내려오는데 반음을 올리는 거는 천금만큼 무거워서 많이 올리셔야 하고 반음을 내리는 건 내린다고 생각하지 말고 그 포인트에서 슬쩍 음정만 내리셔야지 중심까지 내려오시면 플랫이 됩니다. 왜냐하면 어, 소리도 내려오고 중심도 내려오면 두 배로 내려오기 때문에 플랫이 됩니다. 보시면
흰 구 흰 구름만
이러시면 안 되고 많은 당연히 다시 한번 이렇게 잡고 올리셔야 하고요. 다시 한번 처음부터 보겠습니다. 먼산이 에 조심스럽게 올리시고요. 흰 구름 음정 내리지, 그 중심은 그대로 그 위에서 만까지 조심스럽게 내려오시면 됩니다.
먼 산 위에 흰 구름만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실까요? 시작! 그 다음에 음정이 갑자기 또 내려오죠. 그러면 푹 꺼지듯이 노래를 위해서 말 이러시면 안 되고 더 밑에서
말없이
하고 호흡을 잡고 올라가셔야 합니다. 그러려면 그 음정이 지금 레, D음정인데 그럼 더 밑에서부터 음정을 잡고 올라오셔야지 위에서 내리면서 노래를 하시면 안 되고 밑에서 올리면서 하세요.
말없이 말없이 바라본 터
예. 예. 그렇게 가시고요. 말없이에서도 바가 조심스럽게 내셔야 하는 게 음정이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그렇게 하셔야 하고요. 그 다음에 다는 아까 여섯 박자지만 이음줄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한 번에 여섯 박자를 쭉 삼 회 육 박자로 가시면 됩니다. 제가 다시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말없이 바라본 터
예. 그래서 지나가고요. 그 다음에 나오는 데가 이제 조금 드라마틱한 부분들이 됩니다. 그러니까 가곡에도 서, 어, 서정적인 부분들이 있는가 하면 거기서 뭔가 또 한번 강하게 보여주는 것이 있는데 이쪽이 그렇습니다. 아 돌아오라, 아 못 오시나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처음에는 포르테, 그러니까 크게 부르습니다. 돌아오라고 부르, 그, 부르는 거죠. 아 돌아오라.
근데 그 다음엔 피아노가 되고 음정이 주춤합니다. 왜냐하면 가, 가사가 아, 못 오시나, 그러니까 못 온다는 얘기에 슬퍼서 아, 못 오시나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크게 부르듯이 진짜 사랑하는 사람을 돌아오라고 부르듯이 부르시고 못 오시는 거에 대한 슬픔을 두 번째 달에 담으시면 됩니다.
아,
근데 못 오신대요.
못 오시나.
그러니까 크레센도로 여덟 박, 여섯 박자를 하는 건 쉬운데 데크레센도로 작, 음정이 낮은 데서 작게 부르는 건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크게 부르는 것보다 더 준비를 하고 작게 부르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못 오신다.
끝까지 손을 잡고 놓지 마셔야 해요. 다시 한번 그걸 대비해서 불러보겠습니다. 크게 부르시고 그 다음에 슬픔에 잠겨서 작게, 느낌은 더 세게. 예.
아, 돌아오나 아, 못 오시나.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실까요? 예. 크게 부르시고 그 다음에 슬픔에 잠겨서 작게 부르시고 해보세요. 시작! 작게요. 쭉. 예. 이걸 저하고 같이 수업해 보신 분들은 어느 정도 아실 텐데 그래도 그렇게 한번 가시고요. 그 다음에 어, 오늘도 해는 서산에 걸려 들어가겠습니다.
오늘도 해는 서산에 걸려
여기에 걸려를 보시면 걸에 두 박자, 려에 한 박자인데 려가 이음줄로 하고 그 다음에 그 페르마타가 붙어서 길게 부르셔야 하니까 저번에도 말씀드렸듯이 페르마타가 붙으면 그 페르마타가 붙은 음정은 그 하나로 음정을 음악을 만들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걸려.
예, 한번 해, 다시 해보겠습니다.
오늘도 해는 서산에 걸려.
여러분들도 다시 해보실까요? 시작!
그리고 말씀드렸듯이 음성이 낮아졌습니다. 더 밑에서 끌고 올라오시고요.
노을만 붉게 타네.
한번 해보실까요? 시작. 예, 아주 잘하셨는데 여러분들이 그 한번 처음부터 불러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기약 없이부터 제가 반주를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충분히 따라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나, 둘, 셋. 죄송합니다. 하나, 둘, 작게. 이 절을 그런 느낌으로 한번 같이 불러보시겠습니다.
휘파람이 우는 밤에 언덕을 오르며 초생달도 구름 속에 얼굴을 가리운다. 나 돌아오면 아무도 시가 이 밤도 아닌 그대를 찾아 어두운 길 달려가네.
예, 이 절도 참 부르기 좋은 노래 가사이고, 조능남 선생님 거는 단순한 듯 하면서도 아주 어, 뜨거운 마음으로 불러야 하는 노래입니다. 여러분, 우리 일 절 한번 불러보시고 그 오늘 수업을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 전주가 나올 때는, 전주는 이 노래의 전체적인 것들을 끌어내기 위해서 느낌을 먼저 노래하는 사람한테 미리 들려주는 거니까 이 노래를 부를 느낌과 감정 그리고 불러야 할 리듬을 이 처음에 이 전주에서 잡고 들어가셔야 합니다.
기약 없이 떠나가신 그대를 버리며 먼 산 위에 흰 구름만 말없이 바라본다. 아, 돌아오나 아무도 오시나. 오늘과 해는 서산에 걸려 너울만 붉게 타네.
예, 지금 이 시간에는 조능남 선생님의 그리움을 배웠습니다. 여러분들 잘 배우셨는지 모르겠네요. 항상 이 끝날 때쯤 되면 더 많은 얘기들을 하고 싶었는데 하는 아쉬움이 있는데 다음 시간에 또 여러분들 뵙기로 하고, 예, 오늘 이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